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두산중공업입니다. 자, 유상증자 이후에 빠른 속도로 예, 이 떨어진 갭라인을 잘 메꾸고 있었고 있습니다. 자, 이게 유상증자의 <clears throat> 낙폭도 있지만 사실 어, 시기상 굉장히 뭐랄까 운도 없었어요. 자, 이때 사실은 시장 폭락 시기랑 겹쳐 있죠. 예, 그죠? 자, 특히 삼십 일 보세요. 예, 코스피 예, 올해 저가를 갱신하던 날이기 때문에 예, 그 또 어떤 위력이 좀 배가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두산중공업이 유상증자는 뭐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예, 결국엔 예, 재무 정상화예요. 그죠? 예, 재무 완전한 정상화를 위해서 이제 자금 예, 수여를 한 건데, 자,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죠. 예, 수량이 많다 보니까 예, 주가 희석에 대한 우려가 있는 거죠. 예. 자, 두산중공업은 뭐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냐면요, 결국은 정상화, 그죠? 예, 구조조정인 면과 재무적인 면에, 예, 구조, 재무, 이거의 정상화가 목표인 기업이죠. 예. 자, 그리고 지금 뭐 수소 에너지 이러면서 수소로 또 부각이 좀 돼요. 그래서 두산은, 어, 타겟을 지금 잘 잡고 있죠. 예. 자, 만약에 두산이 뭐 태양광, 예, 에이스다, 예, 전 세계. 그럼 좀 쇠퇴할 수가 있죠. 근데 일단 원전도 있고, 예, 수소 에너지도 있고, 그러니까 에코 그린 에너지 이런 것들을 표방하기 때문에, 예, 향후가 굉장히 좀 기대가 된다는 거죠. 예. 자, 옛날에, 예, 어, 이 두산그룹, 예, 상당한 지-, 그야말로 두산그룹이 큰 위기가 왔을 때, 예, 자, 손꼽히는 알짜 기업 중, 예, 두산중공업은 손가락 안에 꼽혀 있다. 예, 요것만, 예, 보실 필요는 있어요. 이제 친환경에 대한 그런, 예, 이미지는 계속 계속 부각될 가능성이 높죠. 예, 내년엔 좀 더 그럴 가능성이 높다. 자, 물론 실적도, 어, 올해, 그러니까 작년에, 어, 그런 큰 적, 거-, 적자나 다름없는, 예, 단기 수익, 순이익은 적자였으니까. 그리고 올해는 단기 순이익 흑자로 전환했잖아요. 예, 영업 이익도 일 조 가까이, 예, 기록할 것으로 나오기 때문에, 예, 그런 면에 있어서는 사실은, 예, 큰 기대가 된다는 거. 예. 자, 결국은 그것만 보시면 됩니다. 재무 개선과 구조조정. 예, 이게 거의 이제 완성 단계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채권단에서 벗어나야죠. 그죠? 예. 그래야 완전한 정상화가 될 것이다라는 거. 근데, 예, 일단은 예, 조금 더 예, 자금적인 면이 투입돼야 될 것이 많습니다. 예. 자, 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 얘는 뭐 일 년에 한 번씩 유증하냐고. 예. 딱 그때그때 여기도 여기서 했잖아요. 그죠? 예. 아마 뭐 한 차례 더 나올 수도 물론 있겠지만 내년에라도. 예. 자, 그게 뭐 일반 잡주들의 살기 위해서 그런 예, 유상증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런 거 예, 초점을 맞춰야 돼요. 이제 기술적인 얘기를 해드리면, 근데 항상 원칙은 갭라인을 때우면 한 번은 또 조정이 와야 돼요. 예. 자, 이만 삼천 원까지는 사실은 그렇게 예, 반등을 닫는 거는 어려울 건 하나도 없어요. 예, 하나도 없는데 이제 그 이유가 문제라는 거죠. 자, 요 갭을 보통 하락 갭을 때우, 근데 물론 다행히 거래량이 폭발을 안 했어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기는 그렇게 보세요. 유상증자 플러스 시장 투매를 같이 볼 필요가 있어요. 엮어서. 예. 그걸 초점을 잡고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올라가는데도 그중 거래량 별로 없어요. 예. 자, 이만 삼천 원 이후에 이제 시나리오들은 이만 삼천 원 이후, 예, 조금 더, 예, 딱 맞기보다는 살짝 머리 들고, 예, 조정을 받을 가능성은 있어요. 예. 그 조정 받으면, 예, 밀고 내려오는 데가 이만 이천 원 정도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나리오는, 예, 자, 밀고 이만 삼천 원 조금 더 돌파하고, 예, 밀리는데 일, 일로 오는 게 아니고, 예, 이만 이천 원 정도에서 다시 멈칫하고 옆으로 기다가 다시, 예, 이만, 그러니까 여기 자리를 재탈환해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 두 번 정도 하면 사-, 다시 일로 흘러갈 가능성은 사실 높아요. 예. 이게 못 갈 그런 valuation은 아니란 얘기예요, 절대로. 그죠? 예. 자, 어, 참고로 최근에, 예, 그러니까 개인만, 개인 외에 외인 기관 세력들이 상당히 좋게 매수 세력들이, 예, 접근을 하고 있다는 그런, 예, 강점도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금융 투자로 잡힌 애들은 좀 단기성인데 그런 것들이 없어요, 지금. 그죠? 예. 오히려 장투성을, 어, 고려한 그런 수급원들이 들어온다는 거죠. 자, 그건 결국은 뭐예요? 포지션 매력이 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은 뭐 나쁜 케이스는 정확히 말고 내려와서 한 이만 천 원 정도 다시, 예, 훑어가는 거. 이게 두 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여기를 깰 확률은 이제 없다. 예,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진행사항 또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여기 돌파하면서. 예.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예, 두산중공업은 삼만 이천 원, 요 자리는, 예, 다시 갱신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강주였습니다.